요렇게 귀여운
해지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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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하우다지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일어나자마자 제가 한 일은요, 바로 소곱창을 시켰습니다. 날씨도 좋고 햇빛도 이렇게 쨍하니까 낮술을 한번 해볼까 해요. 곱창과 낮술. 집에 있는 비빔냉면을 끓여서 이따 소곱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호로록 먹고 맥주도 호로록 먹을 거예요. 제가 절대 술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또 여러분들이 제가 술 먹는 얼굴 좀 그런가? 뭐 화장이라도 좀 해야 되나? 아니지, 괜찮지 이 정도면 뭐. 아무튼 소곱창을 기다리도록 할게요. 아, 배고파. 진짜 배고파. 나 지금 얼굴 너무 못 봐줄 정도는 아니지 솔직히. 지금 시킨 지 40분이 넘었는데 어디도 안 와요. 나 미치겠네 지금. 어떻게 기다려? 빨리 와, 제발 빨리. 소곱창, 소곱창. 곱창이 안 와. 어떻게 75분이 걸릴 수가 있지? 미치겠네. 곱창이랑 맥주. 자, 여기다가 제가 아까 직접 끓인 비빔면이랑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창, 대창. 싸서. 진짜 미쳤다. 저 요즘 고추에 빠졌거든요. 고추에다가 염통구이 먹어볼까? 염통구이를 여기다 싹 싸가지고. 와, 미쳤다. 서비스로 주신 계란 후라이. 다시 한번 이 곱창에 비빔면을 싸서. 이것이 바로 나의 휴일이다.
와, 죽인다. 미쳤다 진짜. 너무 맛있는데? 아빠 진짜 맛있겠지. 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이거 비빔면 한 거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 자, 이걸요. 자, 다음에 짠! 미쳤다. 너무 행복해. 아니, 원래 소곱창은 가서 먹어야 되잖아, 구워서. 근데 집에서 시켜 먹는 것도 너무 맛있는데? 얌통. 행복해. 자, 짠! 남맥! 얼굴이 근데 좀 별로다. 아, 와. 감자도 있었어, 감자. 저는 은근 집순이라서 약속이 안 잡힌 날에는 화장도 안 하고 씻지도 않고 집에만 있는데, 집에서 이제 드라마 보면서 이런 거 맛있는 거 먹는 게, 아이고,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마 이거 보시면서 낮에 곱창 먹으면서 비빔면 먹으면서 맥주 드시는 분 분명히 있을 텐데. 자, 짠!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해. 휴일을 한번 이렇게 지내보시는 거 어때요? 나 완전 추천. 곱이 많이 들어간 곱창을. 우와, 곱빵.
자, 이제 휴일이니까 부부의 세계를 보면서 남은 음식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곱창과 오늘은 맥주를 한번 먹어봤어요. 쉬는 날 만끽했어요. 너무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하세요.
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